사랑하는 메가스터디 학생 여러분, 디 백일입니다. 제 응원이자 제 진심이 담긴 말이 이 말입니다. 최선을 다하지 말아라. 자, 이 말 딱 들으면 또 이제 오해하는 학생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어, 최선을 다하지 말라는 게 뭐지? 제가 어, 지지난주에요. 혹시 꼬꼬무라는 프로그램 혹시 아세요? 꼬꼬무의 최배달이라고 하는 분이 나오셨습니다. 그 내용을 보고 저희 아들들하고 같이 봤거든요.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. 자, 최배달이라는 분이 이제 극진 가라데라는 거를 창시한 분인데요. 어, 되게 애국자세요. 궁금하신 분들은 그 프로그램을 보시면 압니다. 얼마나 애국자이신지. 이분이 말 그대로 일 대 백의 싸움을 하신 분이고요. 저희가 이제 만들었을 때 일본의 그 가라데 하는 분들이 이거 이단이다 라고 했을 때 일본 관장이 그랬대요. 당신 내 제자들 다 이기면 내가 한번 정말 실력을 확인해 보겠다. 그 자리에서 정말 백 명을 싸워서 다 이긴 분이고요. 그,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. 도장 깨기를 하신 분이고 전설적인 분입니다. 되게 애국적인 활동 많이 하신 분이고요. 근데 제가 이 말을 왜 했냐면 이분의 아드님이 실제로 인터뷰한 내용이 나와요. 그 프로그램에서. 거기서 제가 감동을 받은 겁니다. 이 말 꼭 해줘야 되겠구나. 그분이 고삼 때 시험에 떨어졌대요. 그래서 재수하기로 결심을 했는데 아버지한테 아버지 죄송합니다. 제가 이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라고 했더니 자기 평생 처음으로 아버지가 엄청나게 화를 내시더래요. 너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 하지 마. 반드시 하겠다는 말을 해야 돼. 제가 그 말에 저희 아들들하고 같이 <laughs> 눈을 마주쳤거든요. 그게 답이었던 거예요. 그분이 했던 말이 그겁니다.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은 너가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다는 자기 위안이다. 너 반드시 하겠다는 마인드로 일을 해야 돼. 그리고 그분 지금 현재 정형외과 의사십니다. 의대 가셨어요. 제가 그래서 또, 아, 그 프로그램이 너무 감동이 큰 거예요. 맞아. 우리가 흔히 저 남는 디 백일 최선을 다해야지. 근데요, 자기 변명이라는 거예요. 결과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더 어, 다른 분도 있을까? 한번 공부를 해봤어요. 야신 김성근 감독님이라고 혹시 아세요? 똑같은 인터뷰를 거의 했더라고요. 되게 유명한 말입니다. 최선을 다했다는 말 하지 마. 그거 패배자들의 변명이야. 같은 말이에요. 최선을 다한다는 건 자기가 결과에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거예요. 난 반드시 해내겠다. 이 마인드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럼 제가 이렇게 딱 얘기하면 선생님 그거 스포츠와 관련된 분들 얘기 아니에요? 우리는 공부인데요. 제가 하버드 대학교 실제 연구 결과 하나 말씀드릴게요. 자, 되게 유명한 심리학 실험이고요. 우리가 그걸 뭐 자기 충족적 예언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대상으로 아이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근데 무작위로 아이큐 테스트 한 다음에 선생님들한테 이제 거짓 정보를 준 거예요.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서 되게 유명한 연구거든요. 자, 일반적인 학생인데 아, 이 학생은 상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엄청난 학문적 잠재력이 있는 학생입니다. 라고 학생들한테 이제, 아, 선생님들한테 거짓 정보를 줬거든요. 팔 개월 후에 연구를 해봤더니 정말 이 학생들 성적이 최고가 아니라 아이큐 자체가 올라갔대요. 자, 이게 뭐냐면 거기서 나오는 자기 충족적 효과의 심리학 이론 내용이 뭐냐면 강한 믿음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이제 믿는 거예요. 아, 이 학생 정말로 훌륭한 학생이구나. 배려, 관심, 기다림이 다르더래요. 그러면 거꾸로 학생은요, 선생님의 그 기대감에 충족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대요. 제가 말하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지금 자기 충족적 효과에 유명한 심리학 이론도 있고요. 궁금하시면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. 또 하나 역사적인 일화 하나 말씀드릴게요. 로저 배니스터라는 분이 계십니다. 영국의 자, 의사이자 육상 선수인데요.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일 마일, 약 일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. 일 마일을 사 분대에 통과하는 건 인간이 할 수 없다라고 모든 의사들이 말을 했대요. 그 안에 뛰려면 심장이나 폐가 반드시 터진다. 인간의 신체 구조로는 절대 되지 않는다예요. 근데 로저 배니스터라는 분이 자기가 아닌데 이거 심리적인 걸 거다. 그래서 뭘 했느냐? 체계적인 훈련과 그 다음에 루틴과 자기의 신체를 활용하는 모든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했대요. 그리고 사 분대 벽을 깼습니다. 근데 더 놀라운 결과는요. 그분이 그 기록을 깨자마자 그 해에만 서른일곱 명의 사람이 사 분대 벽을, 벽을 깼고요. 그리고 일 년 뒤에는 약 삼백 명이 그 벽을 깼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난 반드시 해낼 거야 라고 하는 말에 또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최선을 다하지 말라는 의미는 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거 결과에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예요. 근데 난 반드시 해내겠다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? 지금 제가 말한 로저 배니스터 이분 말씀이에요.
자기 머릿속으로만 강한 믿음을 갖고 하는 게 아니고요. 아, 나 백 일 남았구나. 정말 체계적으로 나 이렇게 하면 반드시 올라갈 거야 라고 해서 체계적인 계획과 자기의 목표를 위해 정진했다는 겁니다. 제가 말하고자 하는 말은 이겁니다. 최선 다할게요. 아니요. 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두 가지죠. 첫째, 계획 잘 짠다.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케이스 기억나세요? 워렌 버핏이 수험생이라면 그거 보시면 분명히 도움되죠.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아까 말했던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. 선포하고 다닙니다. 예를 들면 이거예요. 엄마 아빠한테 엄마 나 최선 다할게. 아니요. 엄마 나 연대 무조건 갈게요. 이 말을 선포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발생하죠? 엄마 아빠의 무슨 뭐 배려, 관심도 좋지만 자기가 그거를 이뤄내야 됩니다. 기대감에, 상대방의 기대감에 자기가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. 친구들한테 말하세요. 당당하게. 야, 나 무슨 과, 무슨 학교 무슨 과 갈 거야. 선포해보세요. 남는 백 일 동안에 자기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증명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디 백 일이죠. 우리 딱 백 일만 더 고생하면 돼요. 백 일을 정말로 나 이거 하루하루 너무너무 소중한 시간이다. 난 반드시 해내겠다. 그럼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결과가 나오고 그 결과는 여러분의 왕관이 되는 겁니다. 반드시 승리하는 백 일 되시길 바랍니다.